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엽전 할매당이에요. 저희 대신 할머니께서 딱 엽전을 탁 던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점을 보시길래 아, 엽전 할매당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하게 됐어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 딱 받고 이제 거의 한 달 채웠어요. 너무 재밌고 즐거워요. 제 천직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신을 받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처음에 이제 지인 따라서 저희 지금 신어머니신데 처음에는 이제 선생님이라고 제가 불렀거든요. 선생님께 먼저 찾아갔어요, 지인분이랑. 근데 저는 옆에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데 어머니께서 저를 딱 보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참 너 힘들게 살았겠구나. 그럼 너 한이 정말 많네. 부모복도 없네. 뭐 요런 등등등 이야기를 하시는데 참 마음에 울컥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어머니께서 나이는 너무 어리니까 신받아라 말씀은 안 하시고, 대구에서 제가 지금 지내고 있거든요. 대구에 올라가는데 계속 어머니가 제 꿈에 나오시는 거예요. 제가 막 암벽 등반을 해서라도 어머니한테 찾아가더라고요. 기도를 해야 된다면서. 꿈에서. 그리고 뭐 무슨 일이 있으면 선몽을, 다른 사람 선몽도 제가 받고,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 제가 선몽을 자꾸 받기 시작하는데 꿈에서 신내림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신내림이라는 게 어떤 느낌인지도 모르고 막 갑자기 누가 오셨다는 느낌도 있고 지금 제 머리 생각도 있는데 막 모르는 행동을 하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머니께, 어머니 저 요즘 들어서 꿈에 자꾸 선생님을 찾아간다. 그건 기도를 해야 된다 막 그러더라. 그리고 이게 왜 제가 이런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사를 지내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너 그거 어떻게 알았냐? 모르겠어요. 그게 맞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어머니 몇 번 찾아뵙고 하면서 꿈에서 날짜도 한 번씩 받고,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서서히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너는 네가 모르고 살아서 그렇지 신병이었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가만 생각해보면 중학교 때부터 제가 친구들한테 하는 말이 나는 무당 되고 싶다 이 말을 서스럼 없이 몇 번이나 했더라고요. 생각해보니. 그리고 저는 제 꿈이 한복 입고 사는 거였어요. 머리 틀고. 그냥 저는 그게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희 가정, 할머니, 할아버지 다 제가 모시고 싶다고 어릴 때부터 이야기를 했던 게 지금 생각해보면 다 의미 있는 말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저희가 흔히 말하는 신병이 있었을까요?
제가 이제 태어나면서 가정 불화도 어떻게 보면 제 신병이고, 정신적으로도 되게 많이 힘들었고 사람적으로도 되게 많이 힘들었고, 근데 그게 너무 많이 겹치다 보니까 저는 이게 신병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살았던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다 신병이었던 거죠. 약도 먹고 병원도 찾아갔는데 병원에서도 이유는 안 나오고, 친구들한테 의미심장말 한 번씩 하고, 가위를 몇 번 눌렸는데 막 5초 뒤에 <laughs> 미래가 보인다거나 근데 저는 이제 이게 그냥 우연인가 생각하고 이제 어른들께서는 그냥 나영아 제발 가만히 있어라. 다 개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고 살았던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옳은 선생님을 만나고 이제 제 어머니가 되신 거예요. 아니면은 중학교 때부터 꿈을 꾸기 시작했더라고요. 거기서도 막 몸에 빛이 나는 분이 나오셨는데 뚜렷하진 않고 그냥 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구나 그때 그러고 말았거든요. 그리고 막 꿈을 항상 똑같은 꿈을 계속 반복해서 꾼다든지 뭐 그런 일들이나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무슨 형체였다던가 그런 걸 한 번씩 봤었어요. 그냥 우연이겠거니 하고 말았는 게 지금에 와서 보니 다 이 길 가려고 그랬던 거더라고요. 전조증상.
그럼 지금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 중에서 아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저희 가족 다 알고 있고 웬만하면 제 주변 지인들도 이제는 다 알고 있어요. 너무 신기하다 그러죠. 그리고 그냥 무당지인 생겼으니까 든든하다 그러기도 하고 무섭다는 사람들도 많고 연락 못 하겠다고 하는 사람도 많고 좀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 한번 부탁드립니다.
받기 전에는 나도 되게 무서웠지만 받고 나 보니까 나는 내가 신이 아니고 저는 그냥 신령님이 느낌 주시는 대로 올바른 길 가면은 신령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가는 그냥 신의 대리인이지 제가 신은 아니었더라. 그래서 제어를 무서워할 필요도 없고 막상 신받기 전에 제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달라서 별거 없더라고요. 그냥 지나가는 사람 본다고 제가 뭐가 떠오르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 속마음 읽는 것도 아니니까 저를 무서워하거나 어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지 앞으로 행보를 한번 말씀해 주시면.
잘하면 너무 좋지만 너무 잘하려고 하니까 오히려 독이 되더라고요, 저는. 제가 지금 천직이라 그랬고 너무 즐겁다고 했잖아요. 이걸 조금 차분하게 내려놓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그걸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이때까지 살아왔던 거 다 버리고 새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 되게 게을렀거든요. 근데 이게 잘 안 버려지더라고요, 습관이라는 게. 그래서 제가 지금 되게 많이 해이해졌다 느끼고 앞으로는 신령님께서 가시는 걸음 맞춰서 앞서 나가지 않고 그렇게 그냥 잘 걸어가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